오늘 준비한 이슈입니다. 튀르키예 소식입니다. 튀르키예 강진 첫 소식을 전하면서 하루 만에 사상자가 4,000명을 넘었다는 소식을 며칠 전 전해드렸는데요. 지금 일주일이 지난 현재 사상자가 3만 5천 명을 넘긴 가운데 계속 절망적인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적 같은 구조 소식이 간간이 들려옵니다만 현재도 여진의 가능성과 또 식량 부족, 콜레라의 발병성 위험까지 대두되고 있어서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구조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는 있지만 현재 장비나 인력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고요. 생존자들의 구호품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각국으로부터 인도주의적 자원을 받는 튀르키예와는 달리요. 국제사회의 제재를 받는 시리아는 직접 원조를 받지 못해 어려움을 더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부족한 것들이 깨끗한 물, 음식이라는 것에 너무 마음이 아픈 단어처럼 들립니다. 인도적인 차원에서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동원해 도와야겠다는 생각입니다. 이 가운데도 따뜻한 소식들도 있었습니다. 미국에 사는 한 파키스탄계 남성이 이 강진 피해를 돕기 위해 익명으로 거액을 기부했다고 CNN이 12일 보도했습니다. 이 익명의 파키스탄인은요, 주미 튀르키예 대사관을 걸어 들어가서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위해 써달라며 3천만 달러, 한화로 약 380억 원이죠. 3천만 달러를 기부한 감동 사례가 있었다고 그래요. 이 기부자는 파키스탄 출신인 남성이라는 것 외에는 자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해외 유학이나 여행, 개인 간의 송금, 즉 외국환 송금 규모가 해당 연도 기준 5만 달러를 넘으면요, 증빙 서류가 필요했는데요. 빠르면 올 6월부터 5만 달러에서 금액이 연간 10만 달러로 2배 늘어날 전망입니다. 대부분이 미국에 이사를 와서 집을 그때 구하게 되죠. 그러면 증빙 서류가 준비되지 않은 채 그 큰 금액이 필요하게 되죠. 물가도 많이 올라서 불편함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이 금액이 24년 만에 조정이 된다는 소식입니다. 그동안 그런 불편이 있었는데 빠르면 올 6월에 조정이 된다고 해요.
외환 거래와 관련된 과태료 부담도 줄어든다는 소식입니다. 단순 절차 위반 경우 과태료를 대신해 경고로 대신할 수 있는 기준 금액이 지금은 건당 2만 달러인데 이것도 5만 달러로 높이기로 했다고 합니다. 외국환 거래와 관련된 사전 신고나 또 사후 보고 의무 위반 시에도 이런 제시된 기준 금액이 모두 200만 원으로 결정된 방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파라핀 치료라고 들어보셨나요? 녹인 파라핀에 신체 부위를 담그고요. 또 이 파라핀 치료가 신체 부위를 이렇게 치료하면서 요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약 50도 정도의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어서 찜질팩보다 오히려 골고루 찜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요 파라핀 치료가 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가정에서 또 편하게 치료하기 위해서 파라핀 치료기를 구하는 사람들도 늘고 있다 그래요. 관절 통증에 보조적인 치료 효과가 있는 요 파라핀 요법은요. 적심법과 담금법이 있는데요. 적심법은 파라핀 용액에 10번 정도 이렇게 담갔다가 손이나 발을 넣었다 뺐다 한 후에 20분간 타월에 싸두는 방법이고요. 담금법은 20분에서 30분간 계속해서 그 치료 부위를 파라핀액에 담그고 있는 방법인데요. 대한류마티스 학회는 이 파라핀 치료는 손발의 관절염이나 관절이 굳은 경우에 또는 건초염 환자에 또 주로 사용되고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부어서 잘 구부러지지 않는 경우에 효과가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정에서 요 파라핀 치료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잘못하면 화상을 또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죠. 요 치료기 중에서 간혹 높은 온도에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그런 치료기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래 사용한달지 아니면 너무 뜨겁게 한달지. 어르신들 경우에 당뇨병이 있는 경우에 이 손끝이나 발끝에 감각이 약간 무뎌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요럴 때 너무 지나치게 뜨겁게 하면 화상을 입을 수가 있으니까 요것만 조심하면 굉장히 좋은 치료법이라고 합니다. 잠깐 음악 듣고 핫이슈 이어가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슈들 이어가 보겠습니다. 미국에 와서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선글라스를 끼게 된 것인데요. 한국에서는 선글라스를 평소에 끼고 다닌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바닷가 아닌 집 앞에서 선글라스는 그 연예인의 상징 이런 것과 같죠. 하지만 선글라스는 꼭 착용하는 습관 중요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선글라스는 단순한 패션 아이템이 아니고요. 이제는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제품이다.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외선이 강한 여름철이 오면 더욱더 그렇고요. 하지만 여름철뿐만이 아니라 사계절, 특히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자외선이 가장 강렬한 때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 선글라스 착용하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눈의 건조, 눈가의 주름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요. 눈의 노화를 촉진시키는 자외선으로부터 눈의 노인성 질환까지 예방해주는 이 선글라스 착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의사항은요. 선글라스의 자외선 코팅, 요 차단 코팅이 되어 있는지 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오래돼서 코팅이 또 벗겨졌는지 또 너무 오랫동안 사용한 것은 아닌지 요런 거 확인해 보는 게 더욱더 중요한데요. 선글라스 렌즈는 계속 평생 동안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자외선 차단 목적으로 이 코팅되어 있지만 열에 계속 노출되게 되면 특히 그 차 앞에 이렇게 올려놓잖아요. 그러면 열의 노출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미세한 균열이 생겨서 변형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외선 차단 기능이 떨어지겠죠. 착용한 지 2년이 돼간다. 요러면 변형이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5년이 지났다. 그러면은 렌즈 상태를 재확인하는 거, 요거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인데요. 비싼 선글라스 요거 사는 것보다는 저렴한 거 구입하셔서 몇 년마다 또 새 것으로 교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선글라스 한번 점검해 보세요.
요즘에 대두되고 있는 단어 중에 하나는 AI라는 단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난 100년간 영화 속에서 묘사된 인공지능, AI 관련된 인물이 남성에게 편향되어 있다. 이 위험한 문화적 고정관념을 형성해서 앞으로 AI가 펼쳐갈 미래 세계에서 여성 차별 구조가 더 심화될 수 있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런 문화적 고정관념이 여성의 직종 선택이나 기업의 채용 과정에서 여성의 진입을 저해하고 궁극에는 미래 세계를 설계하는 AI 알고리즘의 성편향이 스며들게 되어서 이게 위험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영국 캠브리지 대학에 따르면 이 대학 연구진이 영화 속 AI 그 인물들과 AI 산업의 성비들을 분석한 결과 국제 학술지에 이렇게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가 조금 압도적이긴 합니다. 92%가 남성이 압도적으로 많았다는 것인데요. 연구팀은 모든 연령층에서 이 비상한 능력을 갖춘 사람을 남성과 결부짓는 편견을 가졌다는 점을 앞선 연구에서 제시한 바 있는데, 천재로 묘사된 AI 과학자는 여성이 이 직종에 적합하지 않다는 생각을 심어준다는 거, 요거를 지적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 연구가 지난 100년을 좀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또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또 아마 이 최근으로부터 연구를 다시 한다면 이렇게 92%까지는 압도적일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남녀의 차이가 있는 거는 확실하죠. 남자 여자가 같진 않으니까요. 또 각각의 장점들이 있잖아요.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에게 적합한 일에 두각을 나타내는 것 또한 저는 다른 면에서 보면 또 요것도 평등이지 않을까 하는 <laughs> 생각 해봅니다. 예전에는 다섯 손가락 중에요, 엄지를 제외한 네 손가락이 참으로 바빴습니다. 컴퓨터 자판을 쉴 새 없이 두들기던 네 손가락, 생각나시죠? 뭐 요즘도 내 손가락이 참 바쁜데요. 엄지는 그거에 비하면 가끔가다 이 스페이스를 쳐주기 위한 어쩌다 사용하는 이 손가락으로 어쩌면 내 손가락에 비하면 쓸모없는 손가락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본격적인 엄지손가락의 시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든지 요즘에는 컴퓨터보다 스마트폰을 위주로 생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마트폰을 잡고 두 엄지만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제는 재빠르게 자판을 움직이는 모습, 엄지만 사용해서 이런 모습을 또 보게 되죠. 쓸모없다고 이 치부했던 엄지, 얼마 가지 않아 엄지 시대가 왔습니다. 뭐 인생도 그렇게 아무도 모르지 않나 싶어요. 쉽게 이거다라고 뭐든 단정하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사무용품을 제작하는 미국 기업 3M이요. 대표적인 상품이 포스트잇이잖아요. 이런 경우도 일하다가 간단하게 이 메모가 필요하면 꼭 요 포스트잇을 사용하게 되죠. 편리성, 실용성, 또 사무실에 어디나 있는 이 필수 문구 중에 지금은 하나로 자리 잡았는데요. 하지만 포스트잇도 처음에는 아무 쓸모없는 물건이었다고 합니다. 강력한 접착제를 개발하던 중에 실수로 만들어진 물건이라고 해요. 이 버려진 물건을 써보니까 유용한 점이 있어서 정식 상품으로 출시됐다고 해요. 그래서 대박을 터뜨린 상품이 됐죠. 이 같은 상품은 뭐 비엔나 소세지, 아이보리 비누 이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사례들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과 잣대로 아유 이거는 쓸모없다 이런 쓰임을 제한하지 않는 것, 또 섣부르게 판단하지 않는 것, 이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더더욱 제일 필요한 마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말씀드려봅니다.